우리 동네에 중국집이 참 많거든요. 한 10군데는 되는 것 같은데요. 그런데 맛있는 집이 없어요. 너무 딱딱하거나 아니면 눅눅한 튀김에 고기는 도망갔는지 없고 전분만 잔뜩 붙으면 모름지기 탕수육이란 고기에 전분만 살짝 입혀 바싹 튀겨서 간장 소스에 살짝 버무린 거 아닌가요? 거금 3만 원을 주고 시키고 후회의 눈물을 흘리느니 힘들어도 해먹는 것이 현명한 선택인 것 같아서 이제부터 제가 직접 만들어 먹기로 하였습니다. 제발 우리 집이 탕수육 맛집으로 거듭나기를. 탕수육을 할 때 제일 먼저 할 일은 전분을 물에 담그는 일입니다. 왜냐고요? 전분이 가라앉는데 10분에서 20분 정도가 걸리고 탕수육은 특별히 많이 준비할 게 없기 때문이죠. 전분에 물을 부어줍니다. 아, 참. 전분을 사실 때 감자맛 전분이 있는데 감자맛 전분은 옥수수 전분이나 고구마 전분이 80% 정도 들어간 것도 있어요. 그럼 감자맛 전분이나 옥수수 전분은 탕수육이 안 되냐? 그건 아닙니다. 되긴 되는데요. 전 감자 전분이 제일 맛있더라고요. 감자 전분은 고기와 동량으로 물에 푹 잠기도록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서 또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일. 전분을 물과 섞이게 하시겠다고 휘 저어주시면 절대 안 돼요. 왜냐고요? 가라앉는데 시간이 2배, 3배는 더 들어서 전분 가라앉기를 멍 때리면서 기다려야 하는 불상사가 발생하거든요. 탕수육 소스에 넣을 전분도 조금 준비해주세요. 이것은 휘휘 저어주셔도 괜찮아요. 고기는 등심으로 준비했고요. 저는 한 1cm 두께, 5, 6cm 정도의 길이로 썰겠습니다. 고기가 두꺼운 것을 좋아하시면 두껍게 썰으셔도 되는데 고기가 잘 안 익을 수 있어서 실패 확률이 높아져서 저는 비추합니다. 고기는 소금, 후추, 맛술 넣고 양념을 하겠습니다. 오이, 당근, 양파는 맘대로 썰어주세요. 저는 길쭉길쭉하게 썰어보겠습니다. 제 평생 소원이 짜리몽땅해서 탈피해 길쭉길쭉하게 살아보는 게 소원이라서 음식이라도 길쭉길쭉하게 해보려고요. 당근도 시원시원 길쭉길쭉하게 썰어주세요. 재료 준비 끝입니다. 엄청 간단하죠? 탕수육이 별거 아니라니까요. 전분이 한 10분 정도 되었는데 윗물이 맑게 가라앉았습니다. 윗물을 조심조심 따라주세요. 팍팍 하시면 전분이 일어나서 혼탁해질 수 있으니 살살 윗물을 버려주세요. 전분에 양념해둔 고기를 넣고 고기에 전분을 골고루 묻혀주세요. 이게 상당히 힘이 들어가고 이렇게 해도 되는 건지 잘 되는 건지 이게 뭐야 이러실 수 있는데요. 그냥 계속 힘을 주어가면서 고기에 골고루 전분을 묻힌다고 생각하시면서 해주시면 잘하고 계신 거예요.
계속 하다 보면 예쁘게 전분 옷이 입혀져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기름에 고기를 튀기시면 되는데요. 반죽을 넣었을 때 뽀로록 하고 올라오면 손으로 고기를 하나씩 살살 넣어주세요. 서로 달라붙지 않게 뜨문뜨문 넣어주시는 게 좋고 튀기면서 가끔씩 꺼내서 두들겨주세요. 이렇게 두들겨주시면 튀김 내부의 수분이 밖으로 나와서 튀김이 더 바삭하게 된다고 해요. 저는 완전 바삭한 튀김을 원하므로 인정사정없이 두들겨 패주겠습니다. 자, 이제 다 튀겨졌는데요. 한 번 더 튀겨주겠습니다. 두 번째 튀기는 중입니다. 노릇노릇해지도록 오래 튀겨야 바삭한 탕수육이 나옵니다. 이제 소스를 만들겠습니다. 물 1컵 부어주시고 설탕 5큰술, 간장 3큰술, 식초 4큰술, 잘라놓은 야채 넣고 전분을 농도를 보아가며 조금씩 넣어주세요. 한 번에 많이 넣으시면 실패할 수 있으니 조금씩 여러 번 넣어주세요. 오늘은 복먹으로 소스를 튀김에 묻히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복먹 스타일의 탕수육 완성입니다. 새콤달콤 맛있어요. 고기에 튀김옷 입히는 게 좀 어렵지 준비도 쉽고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았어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